그 일 년 전에 저 대한애국당 창당 일 주년 대토론회에 제가 좌장을 맡았습니다. 보니까 딱 일 년 됐네요, 보니까. 그래서 사실 우리 대한애국당하고 인연을 그렇게 맺게 됐습니다. 그 당시 자유한국당 홍준표 체제 건국 이래 그런 선거는 참 패하더라도 그렇게, 그렇게 초토화된 선거에 에, 당을 말이죠. 그렇게 말아먹고 아직도 자리를 지키겠다는 몇 사람 보고 부당 모임 만들어서 제가 투쟁하다가 김병준이 들어오는 거 보고 이런 썩은 당이 있냐고 연일 외쳐도 빠지도 않은 사람들 뭐 말만 하고 안 움직이길래 행동하는 구국의 정당으로 가서 싸워야 되겠다 그래서 인연을 맺은 지가 그 일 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일 년 전을 생각해 보니까 세월이, 세월이 정말 금방 갔습니다. 지난 일 년이 보니까 제가 살아온 시간보다도 더 많은 에너지를 쓰고 더 많은 고통도 겪고 그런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당원 동지님들 보면은 항상 감사하고 고맙고 그리고 앞으로 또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생각하면 또 걱정도 됩니다. 지금 뭐 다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우리 당원 동지분들도 아마 밤에 요즘 같으면 잠이 이렇게 편히 올 수가 없을 거예요. 아, 우리 뭐 홍문종 대표님도 뭐 기도하셨다고 그러는데 다 그런 심정으로 하루하루 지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엊그제 공산화 됐다고 그랬는데 어제 오늘 미국에서 나오는 이야기 들어보니까 한 구십삼 퍼센트 정도 공산화가 된 것 같아요. 이틀 사이에 한 삼 퍼센트 늘은 것 같습니다. 이틀 전인가 정신 나간 그 외교부 뭐 조세영인가요? 뭐 영혼 없는 그 관료 한 놈이 아무리 청와대에서 주사파애들이 시킨다고 주한미 대사를 외교부로 그것도 미 대사관 가서 초치해가 초치, 초치해서 강한 어조로 뭐, 어, 문재인 정권의 뜻을 전달했다. 그래서, 어, 해리스 대사께서 얼굴불굴한 표정으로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이제 그 해리스 대사는 트럼프 대통령 직계 아닙니까? 트럼프 대통령을 대신해서 오신 분인데 과연 어떤 보고서가 아, 백악관으로 갔을까? 국무성을 통해서, 어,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트럼프 리스크가 관리가 안 되는 대한민국인데 거기가 저렇게 또 초를 치고 휘발유를 부었으니까 아마 한미 관계가 잘 될까요? 이거 저는, 어, 거의 뭐, 어, 문재인 주사파 정권도 발톱을 다 드러내서 뭐 이제 뭐 지금은 이 정도 하지만 좀 있으면 이제 언젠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때가 되면 한미 상호 방위조약도 지소미아 폐기하듯이 은근슬쩍 저렇게 폐기하지 않을까 이런 예측을 미리 해보는 거예요. 지금까지 보니까. 여러분 동의하세요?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폐기하기 전에 이 주사파 정권을 끌어내려야 되는데 과연 우리 전략은 무엇이고, 아까 우리 조원진 대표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다 초토화된 이 상황에서 광야에서 오직 남아있는 우리 공화당 어떻게 싸워서 이들을 제압하고 끌어내려야 되는가, 이 이야기를 오늘 좀 해봐야 되는데 우리 저 제갈문명 선생님들이 많으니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미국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이제는 문재인 government가 아닙니까? 문재인 administration. 이건 뭐냐면 제가 이렇게 어학적인 감각으로 보면은 문재인 정권하고 대한민국을 분리해서 보겠다. 어? 문재인 네가 이끌고 있는 정부는, 주사파 정부는 대한민국이라는 전체 국민이 갖고 있는 보편적인 국가는 다른 놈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국무성에서 그런 표현이 나왔고 또 어, 앞으로도 비슷한 표현들이 나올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브룩스 전 유엔, 유엔 주한미군 사령관이 있죠. 지소미아 파기한 거 보고 중국하고 러시아, 북한한테만 좋은 일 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던포드 합참의장님이 마크 에스퍼 국방장관하고 같이 공동으로 마이크 앞에 서가지고 어? 어, 정말로 또 한번 경고를 했습니다. 그럼 이제 문재인 정부가 지금이라도 지소미아 파기를 철회하고 한미동맹 이어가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그럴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앞으로 막 가겠다는 것 같고요. 그 심지어는 다음 달인가요? Security Defense Dialogue, 에스디디, 한미 간의 안보 대화, 그거 일 년에 한 번씩 차관급, 차관보급 대화인데 미국에서 그 일정 안 하겠다고 합니다. 취소시켜버렸어요. 이것이 물론 일반 국민들께서는 이 뜻을 아마 뭐 어느 정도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해하기로는 엄청난 의미가 있다. 그래서 지금 그동안에 지난번에 문재인 정권 초에 삼불 정책 이야기할 때 아마 그때부터 미국은 문재인 정부를 어, 반미, 반미 정부를 이렇게 분석하기 시작했는데 지소미아 파기하면서는 완전히 이제 척결해야 될 협력의 파트너가 아니고 대한민국은 우리 동맹이지만 문재인 주사파 이 정권은 척결 대상으로 전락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 공화당의 역할이 어디 있느냐? 바로 이러한 흐름이 있을 때 한반도에서 만에 하나 뭐 불행한 사태가 있고 이 좌파들 또 잘못된 보수 세력들 다 역할이 안 될 때 우리 공화당이 나중에 이 지역에서 대안 정치 세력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느냐, 또 그 역할을 할 수 있느냐, 이런 숙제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미국이 이 차 대전 이후에 구축한 세계 질서, 천구백오십일 년 샌프란시스코 체제, 그거에 대해서 문재인 정권이 이제 본격적으로 도전장을 낸 겁니다. 그것이 이제 하나하나 실행해 오는 과정에 있고, 제가 어제도 대법원 앞에서 연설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육이오는, 육이오는 무력을 사용해서 그 당시 냉전체제에서 소련과 중국의 등을 업은, 어, 김일성이가 무력으로 한반도를 적화하려는 시도였다면, 이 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님에 의한 탄핵은 제이의 육이오다. 근데 헌법이라는 어, 법률을 통한 제이의 적화 전략이었다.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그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추구했던 많은 정책들, 또 다 망해가는 북한의 김정일, 김정은 체제의 그런, 어, 분석에 기반한, 어, 박근혜 대통령이 추구한 정책들에 대해서 심지어는 참수작전까지 나오고 그러니까 북한의 지령을 받고 또 남한 내 그동안에 해방 이후에 빨치산의 후예들, 남로당의 후예들, 고정간첩들 뭐 이래저래 보니까 한 오십만 된다고 그래요. 오십만 명. 어, 총궐기에서 얼치기 같은, 에? 자신의 정치 이익만 보고 국가 이익은 못 본 탄핵 역적 육십이 명들 부안해동에서 대한민국의 헌정을 파괴한 제이의 육이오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제이의 남침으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북한이 그동안에 이야기한 것들이 하나도 진실이 없잖아요. 예? 하나도 진실이 없어요. 그런데도 뭐 물론 김대중 정부, 그 다음에 노무현 정부, 문재인 정부 들어서 연일 거짓말을 하고, 어, 하는 말마다 이제 국제사회에서 인정을 못 받고 신뢰성이 없는 정부들에 대해 좌파 정부가 그렇습니다. 이제 얼마 전에 북한은 공식적으로 핵이 있는 경제강국, 핵은 포기 안 합니다. 일 년 전에 문재인 씨가 판문점 선언하고 그럴 때 우리 국민들을 상대로 사기를 친 거예요. 분명히 북한은 핵을 포기하는 결단을 내렸다. 그러니까 미국에 가서 트럼프 대통령에 도와달라. 이런 사기를 치고 일 년도 안 돼서, 어, 아이에이이에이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했잖아요. 북한은 핵활동을 더 강화하고 핵무기도 늘어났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이 문재인 정권은 한반도에 평화가 오고 핵을 폐기할 수 있다고 그러고 이런 정신 나간 소리를 하는 놈들이니까 이제는 더 이상 문재인 정부라고 불러도 안 되고 문재인 도당이라고 부르는 게 맞습니다. 문재인 도당.
저는 어, 그런 차원에서 지금 구월, 시월 정국이 정말 힘들고 엄청난 정국이 올 수가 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사람 입에서 이제 문재인 도당이라는 말까지 나오면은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가슴앓이를 앓고 있겠어요. 뭐 며칠 전인가 뭐 조선일보 광고를 보니까 뭐 누구라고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만 시월 삼일 날 어, 사일구처럼 청와대를 습격하는 그런 시위대를 어, 모집하는데 지원할 사람 좀 지원하라는 광고가 났었어요. 내가 누굴 통해서 물어봤더니 앞에서 뭐 그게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사일구처럼 맨 앞에서 행진을 하겠다는 사람이 삼천 명이 지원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물론 뭐 우리 당이 하는 일 아니지만 우리 당이 하는 일 아니지만 뭐 그렇게까지 지금 국민 정서가 끌고 있다는 거고, 많은 애국 시민들이 지금 밤잠을 설치면서 대한민국이 망해가는 거에 대해서 한탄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지금 문재인 정권이 취하고 있는 정책들이 처음부터 우리가 뭐 다 이야기하고 분석했습니다만 탈미, 예? 이제 본격적으로 탈미, 반미 이제 깃발을 들고 뭐 주한미군 나가라고 얘기하겠죠. 이제 한미 상호 방위조약 폐기해달라는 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 봅니다. 이렇게 하다가 이제 나중에는 한일 간의 외교까지 단절하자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온 시절도 저는 오리라고 보고, 그 다음에 반일, 응? 반일로 가고, 그 다음에 친중, 예? 되지도 않은 중국 공산당 뭐 붙어서 뭘 해먹겠다는 건지, 그 다음에 종북, 저는 접북, 뭐 어떤 학자는 접북이라 저는 종북이라고 생각합니다. 북한의 종처럼, 예? 삶은 쇠대가리라고 그래도 아무 소리 안 하는 놈들이니까 정신 나간 놈들이 아니겠어요, 여러분? 근데 이제 국제정치를 보면은 패권 국가가 두 종류입니다. 왕도적인 패권 국가가 있고 패도적인 패권 국가가 있는데, 미국은 뭐 아무튼 패권 국가라서 세계 경찰 국가 역할을 하는데 개방적인 무역 질서에서 보편적인 인권이라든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기반으로 신사적입니다. 모든 건. 물론 뭐 미국도 국익을 추구하는 패권 국가죠. 그러나 신사적이고 투명하고 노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재인 정권이 이런 패륜을 저질러도 인내심을 가지고 경고의 수위를 높이고 있잖아요. 국무성 대변인, 국방성 대변인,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저 일반 연구기관들, 어 뭐 이제 합참의장, 유엔군 사령관, 뭐 미국 외교 하원 외교위원장까지 나오고 이렇게 인내심을 가지고 합니다. 그러나 중국 공산당은 어떻습니까? 지난번에 뭐 저 사드 배치한다니까 중국에 있는 대기업 간판들 하루아침에 다 떼버리고 말이죠. 무역보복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기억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임진왜란 때 그 선조가 피해가지고 저 평양서 함락당하고 가는데 그 요동에 무슨 벼슬하는 임세롱인가 그놈이 와가지고 그 우리 저 구원병 요청하는데 에, 그 선조한테 한 그 무례한 것들, 그리고 인조가 머리 아홉 번 찢고 에, 이렇게 중국한테 사죄하면서 백성들 오십만 명 끌려가게 하고, 그 당시 제가 그, 그 기록을 보니까 그 명나라의 구원병 요청하니까 선조 때 그 선조한테 막, 막 막말을 하고 그래가지고 저 유성룡이가 항, 항의한 게 유성룡 기시아대기를 빼버리고 선조가 무릎 꿇고 빌어가지고 겨우 뭐 구원병 보내겠다고 하는 어, 그런 사람들이 중국의 패권 질서입니다. 그러니까 패도적인 패권 질서를 추구하는 중국 공산당하고 붙어서 문재인 정권이 뭘 하겠다는 겁니까, 여러분? 인권과 전체주의의 대명사, 인권을 말살하고 백성들을 탄압하는 북한하고 잘 지내가지고 문재인 씨가 김정은을 위해 가지고 대한민국 국민 버리고 국군 버리고 대한민국 헌법 팽개치고 동맹국을 버리는 문재인 씨가 할 게 뭐예요 도대체? 대한민국 망하는 것밖에 더 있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제는 헌법에 있는 국민 주권주의 가지고는 안 된다. 국민혁명 노선으로 가야 된다. 헌법 파괴 사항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여기저기 뭐 이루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한두 가지 사례가 아니라서. 그런데도 자유한국당은 왜 에, 탄핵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안 꺼내고 탄핵 운동을 안 벌이는지 저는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의석이 백십 석을 갖고 있는데도 탄핵 사유가 지금 차고도 넘치지 않습니까? 예? 제가 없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한 그런 억지 논리가 아니고 실질적으로 탄핵할 수 있는 헌법 위반 사례들이 여기저기 널려 있는데도 탄핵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는 자유한국당은 백십이 석을 가지고 여기서 뭐라고 이런 걸 보면 국회도 다 점령당했어요, 이미요. 국회도 내년 총선 할 것도 없습니다. 국회도 끝났어요, 이미. 예? 어제 보니까 자유한국당 빼고 연동형 비례대표제 뭐 저 정개소위 통과한 거 보니까 연동형 비례대표제도 뭐 거의 된다고 봅니다, 저는. 그럼 국회도 점령당한 거죠. 예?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공화당이 제도권 내에서 지금 투쟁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 결국은 장외에서 선명성과 투쟁성을 가지고 국민들의 명분을 얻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싸워야 되는데 참 올해 구월, 시월 어떤 정국이 올지 참 걱정도 되고 또 해야만 하는 일들이 우리 어깨에 걸려있기 때문에 가긴 갑니다만은 그 지금 뭐 여러 가지 저 자유우파들 움직임이라든지 또 그걸 무시하고 가는 문재인의 폭주열차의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구월, 시월에 분명히 뭐 사단이 나긴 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사일구 정신을 헌법에 명시하고 있고 그 헌법에 명시된 저항 정신은 우리 국민의 이제 국민 저항권으로 표시되는데 지금까지 이제 국민들이 느꼈던 것과 강도가 다른 대한민국이 파괴되고 있다는 현실인식이 유튜브를 통해서 구전을 통해서 더 확산이 되고, 물론 뭐 썩은 언론들은 뭐 정반대의 보도를 하겠지만 그렇게 돼서 우리가 광화문에 정말로 백만이 모였다. 그러면 뭐 그거 그냥 넘어갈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이 한판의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그 한판의 승부를 봐야 될 때 과연 우리 공화당의 역할은 뭐냐? 내년 총선에서 우리가 백석을 얻고 개혁 주체 세력으로서 대한민국의 우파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세력으로 등극을 합니다마는 나라가 망하기 전에 총선하기 전에 위기가 오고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급박하게 전개될 때, 위기가 전개될 때 우리 공화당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는 거예요. 예? 우리가 선봉에 서가지고 싸워야 되느냐? 예? 어, 죄송합니다만 우리 대표님들 요즘 말씀 들어보면 결기가 워낙 커가지고 정말로 뭐 어떤 때 보면 뭐 우리가 죽기를 각오하고 싸워도 모자란다는 이런 말씀들 하시니까 당연히 선봉에서 싸워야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저희 부모님들이 이룩하고 이렇게 이루는 이런 엄청난 성공한 역사를 지우고 김정은, 문재인 일란성 쌍둥이, 김정은, 문재인 공, 운명 공동체론까지 온 이 세상에서 참 저희 애국 시민들이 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 어려운 정도가 아니죠. 이거를 정말 풀어가는 방법들이 우리가 평화적인 방법, 또 그리고 정책을 통해서 토론을 통해서 제도권 내에서 할 수 있는 시기는 이미 지났다는 판단을 해보니까 정말로 절박한 마음이 더 크고, 우리 공화당이 창당 이 주년을 맞아가지고 앞으로 여러 가지 도전, 도전과 과제 앞에서 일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당장 구월, 시월에 전개될 수 있는 급박한 전국 상황에서 우리는 단단히 신발끈을 조이고 어, 대비를 하고 그 사상적으로 무장하고 또 행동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동의하세요? 그래서 제가 창당 이 주년 발제문을 갑자기 쓰게 돼서 어, 뭐 아무래도 학술 논문이 아니고 발제식으로 개조식으로 이렇게 써놨습니다. 읽어보시기로 하고요. 그 맨 마지막에 여기 저 이십일 페이지에 제가 진보우파 우리 공화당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걸 이렇게 결론적으로 내놨어요. 진보우파라는 거는 우리 저 조원진 대표님도 많이 말씀하셨습니다만 기존의 비겁한 보수, 부패한 보수, 분열된 보수, 이념이 부재한 보수, 그리고 국민을 사랑하지 않는 보수, 이런 보수하고는 차별되는 일반 대중과 아픔을 함께하는 보수, 그리고 책임을 다하는 보수, 행동하는 보수, 그리고 합리성과 미래 예측성을 가지고 준비하는 보수, 그리고 나라가 위기 시에는 온몸을 던져서 싸우는 보수, 이것이 우리 공화당이 갈 길입니다.
그래서 저는 진보파 우리 공화당은 행동하고 나라 걱정하는 서민보수 이미지를 기반으로 깨끗하고 투쟁력이 있는 국가관 역사관으로 무장하고 문재인 주사파 정권 타도의 선봉장이 되어서 부패하고 안일한 구보수 세력들을 일소하고 투쟁력이 있고 개혁적인 정치 세력으로 우리가 등장하고 또 구세력들을 교체하면서 사회주의 종북노선의 토대들인 민주노총, 전교조, 주사파와의 일전으로 새로운, 새로운 대한민국의 자유파를 선도하는 개혁 주체 세력으로 자리 잡고, 내년에 총선이 있다면은 없다면은 뭐 더 싸워야 되겠습니다면은 보수의 적자로 제도권에 성공적으로 진입해서 문재인 정권을 타도하고 대한민국 파괴를 저지하고 우파 정권을 만드는 가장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핵심 우파 정치 세력이 되어야 된다. 이것이 제가 오늘 발제 요약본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 많은 정치인들을 만나면 내년 총선 이야기를 합니다. 여의도 주변에 이렇게 걷다 보면은 뭐 내년 총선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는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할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저는 그런 분들이 그런 말씀하시면은 그냥 내년 총선이 뭐 있, 있겠습니까? 내가 이게 반문해요. 저는 오십 대 오십으로 본다. 지금 주사파 정권이 하고 있는 이 엄청난 행태들을 보면 무슨 장난을 할지 모르겠어요. 예? 김정은이하고 이렇게 짜고 모든 걸 치고 있는데 이제는 반미까지 가서 이 나라를 이렇게 나랑으로 떨어뜨려주고 있는데 뭐 얼마 전에도 누가 말씀하셨습니다만 뭐 얼마든지 짜고 칠 수 있지 않겠어요? 뭐 불리해가지고 도저히 선거 안 되겠다. 국민들 칠십 퍼센트가 들고 일어나서 니들 나가라고 할 때 무슨 짓을 할지 겁나요? 북한의 김정은이가 저 연평도나 어디 점령하고 계엄 때리고 말이야 우파 탄핵하면서 선거 안 하고 이러고도 남을 정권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지금부터 국내 투쟁은 물론이고 외교적인 투쟁도 해야 됩니다. 우리 우방들과 공조하면서 모든 정보력을 동원해서 이런 장난을 못하게끔 사전에 제압할 수 있는 주도면밀한 전략과 외교 전략과 그리고 외교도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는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을 잘 지켜주셔서 대단히.